석사학위 논문 proposal이죠.
네.
이거 보면은 목차 이게 3장까지잖아요.
네.
연구 예상 결과, 연구 목차라고 되어 있는데 뭐 결론을 넣어도 되고, 그래서 나는 연구 목차는 이렇게 정하겠다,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예?
네.
이게 proposal 할 때 통상 이 정도로 쓰면 돼요. 그래서 서론, 연구의 배경과 목적, 선행연구 고찰. 요거 이제 우리가 하는 거 하나하나 써 넣으면 되고, 이것도 아직 논문에 넣기 위한 논문으로 작성된 건 아니고 proposal을 위해서 보면은 1. 소셜미디어와 창업가로서의 활성의 관계에서 이금숙에 대한 것 쭉, 허자연에 대한, 이렇게 많이 논문에 들어가지 않는데, 여기는 이제 우리가 한 장짜리를 이렇게 압축을 해놓은 거예요.
네.
이렇게 우리도 우선 이렇게 일단 넣어서 만드는 걸로. 오케이? 이렇게 넣으면 돼. 이렇게 이혜리는 누구는, 그 다음에 그 다음 거는 누구는 누구는. 그러니까 우리는 VTS에 대해서 누구는 누구는 누구는, 그 다음에 서비스 품질 개선은 품질 척도 개발은 누구는 누구는 누구는, 그 다음에 이걸 합쳐서 VTS 서비스 품질 척도는 누구는 누구는 누구는, 없으니까 뭐 비슷한 척도 개발한 거, 뭐 마리나 척도 개발 뭐 이런 거 한 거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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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선행 연구를 이렇게 집어넣고 2장, 그 다음에 3장 연구의 차별성, 본 연구와 관련된 선행연구 요약하면은 좋다. 선행연구를 요약하는 거죠. 여기 보면 이제 독립변수, 종속변수 분석 방법, 이게 이렇게 요약 잘했죠?
네.
이런 식으로 우리도 요약이 하나 들어갈 거고, 이게 산물이 되는 거야. 변수가 이제 변수 정리, 그러니까 변수가 이렇게 나오고, 그다음에 연구의 범위, 어떤 범위로 하고 어떤 방법으로 하고, 연구의 구성. 그래서 연구는 이렇게 여기 앞장에도 들어가지만은 뭐 여기는 이제 proposal이니까 여기다 이렇게 넣어놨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될 거다. 연구에 예상되는 결과는 간단하게, 뭐 알 수 없으니까 일단 어떨 것이다. 연구 목차는 이렇게 할 것이다. 아마 이 정도로 뭐 되면 될 것 같은데, 그죠?
네.
연구 예상되는 결과가 결론으로 볼 수 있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하고 차후에 어떤 방법으로 이렇게 연구를 해나갈 거다. 요걸 목표로, 요게 우리 산물이 되는 거예요.
네.